야야야야야야야 야, <laughs> 잠깐만. 저 공대생 스타일인데? 아, 나 이렇게 안 입으면 돼. 걔 공대생 스타일로 간다. 목순데 근데 얘가 직업이? 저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해봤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드로 해볼게요. 오, 여기 어디야? 오, 여기 어디야? 오, 사람도 있네? 여긴 어디 나라야? 뭐야, 노래 뭐야 이거? <laughs> 아하, 여기서 대마를 피고 있네요. 오! 야, 이거 그 공사장 그 불 그거잖아. <laughs> 오, 돈을 살 수 있네. 민병대인가 여긴? 안 사요. 어디까지가 safe zone이야? 아니, 어디까지? 오, 뭐야 저건? 레이더가 있는데? 이 safe zone 표시가 없구만. 뭔가 있네. 좀비다. 이도 군부대구나. 그죠? 발전소인가? 좀비. 야야야야야야야 야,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<laughs> 됐다. 아, 아유, <laughs> 공격이 안. <laughs> 어이. 자, 오케이, 어떻게 하는지 봤죠? 오케이, 어떻게 하는지 알았습니다. 아씨, 망치가 공 딜이 안 들어가. 어? 뭐야? 따개비가 있네. 대왕 따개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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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됐다. 한 명씩, 한 명씩. 뭐지? 이거 딜 들어가는 거 맞아? 어, 잠깐만. 오. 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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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 이 미친. 맞다, 맞다. 아, 이게 사거리가 있었구나. 야, 야, 오, 씨, 잠깐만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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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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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, 빨리 가마, 빨리 가마. 어, 도망가, <laughs> 도망가. 그렇다. 도망가. 일단 총알. 오오오. 야, 야, 잠깐. 아, 개하기 싫어. 딱 보이네요. 내가 죽은 자리. 가장 어이없게 죽었어. 좀비한테도 살아나나. 오! 동굴이구나. 아, 광산, 광산. 실례합니다. 뭔 소리야? 야, Unturned 소리를 키워야겠다, 이거. 개인 좀 시켜놔야겠어. 알아서 들어, 짜증나게, 씨. 실례합니다. 왜 이렇게 무섭냐? <laughs> 튀어나올 것 같아. 길 잃으면 어떡하냐? 나가겠어. 네, 안 되겠어, 여긴. 여긴 너무 위험해요. 여기는 제가 모르는 것도 많고 괜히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! 어우, 쉣.